예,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7장 37절부터 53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37절부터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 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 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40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만들었음이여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예, 사도행전 7장 37절부터 53절까지 읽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은 스데반의 설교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모세 율법을 어기고 또 하나님을 모독한다, 또 성전과 율법을 반대한다, 이런 이유로 이제 스데반을 고발했습니다. 잘못된 고발이죠. 그런데도 스데반은 7명의 그 새로운 일꾼으로 뽑혀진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얼굴이 천사처럼 밝았다. 무슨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 늘 살고 있으니까 이 땅에 살았지만 영광의 주님을 날마다 배웠고 살았기 때문에 스데반은 근심이나 염려나 불안함이 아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그의 얼굴이 광채가 나는 그런 모습이었다. 그렇게 6장 마지막 절에 기록하고요. 근데 7장 전체는 이제 스데반의 설교를 기록하는데 대제사장이 질문을 했지요. 1절에 이 사람들이 너희에게 고발한 것이 사실이냐? 그랬을 때 이제 설교를 합니다. 50절, 60절까지 되는 긴 설교이죠. 2절부터 16절까지는 창세기에 대한 내용을 설교합니다. 2절부터 16절은 아브라함의 선택, 그리고 아브라함의 부르심, 그리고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보내심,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그 언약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기근 때문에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그 요셉으로 인하여 내려갔다가 그곳에서 다시 나오게 되기 전까지의 과정이 16절까지의 말씀이고, 17절부터 41절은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고생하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가기 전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제사 제도에 대하여 기록을, 성막을 만드는 것에 대한 기록이 있지요. 그리고 42절부터 44절 말씀을 보면 거기 보면 민수기와 신명기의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을 이제 섬기고 또 새롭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신명기, 새로운 명령의 언약들이 있지요. 그리고 45절은 여호수아서에 대한 말씀이고 46절에서 47절은 그 위에 사무엘하, 역대하, 성전 건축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이제 48절, 50절 읽었는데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죠.
오늘의 말씀에 37절부터 우리가 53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모세 율법을 주셨다. 그런데 그 모세 율법을 너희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들이 잘 지키질 못했다. 그런 말씀이죠. 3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우리 조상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 형제 가운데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바로 이 모세다. 모세가 시내 산에서 율법을 받아왔고 광야교회, 이 광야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지금의 교회가 바로 이 광야 속에서도 성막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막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광야교회가 있었다. 거기에서 말씀을 받아서 주셨지만 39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거절하고 도리어 애굽으로 가고자 했다. 그렇게 이제 설교를 하는데, 이 말씀을 묵상해 볼 때 모세가 누구인가? 뒤쪽에 가면 알지만 이 모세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하여 너희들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모세를 거절한 것처럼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 십자가 못 박지 않았느냐? 지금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모세 이야기를 한 거예요. 지금 스데반이 고발당한 건 모세 율법을 어겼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 조상들도 다 모세 율법을 어겼다. 그뿐만 아니라 그 모세가 바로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어기지 않았느냐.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적용하면 지금 나는 나에게 보내주신 선지자를 통해, 그 선지자는 바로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내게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광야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듣는가? 광야교회, 지금 이 땅의 삶이 우리가 광야 같은 삶을 살고 있잖아요. 또 내 스스로 만들어 놓은 금송아지는 무엇인가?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뜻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가? 목사로서 내가 만들어 놓은 목회 비전, 목회의 사명, 또 내 나름대로의 꿈, 이런 것들이 혹시 내가 만들어 놓은 금송아지는 아닌가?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그런 말씀을 묵상해 볼 수 있죠. 또 46절에 보니까는요, 40절에 보니까 아론더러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모세는 어떻게 됐는지 알지 못한다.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나를 위하여 만들고 있는 나만의 욕심들은 무엇인가? 그것이 다 금송아지이죠. 내 자녀들을 내가 금송아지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황금, 금은 황금 아닙니까? 뭔가 좀 화려하고 세상적으로 성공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듣기 위해서 내가 만들려고 내가 만들어 놓은 틀 속에 그렇게 가두어 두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금송아지가 교회 안에, 가정 안에, 내 인생 속에 얼마나 많은가. 지금 내가 기도하고 있는 거, 내가 이루어달라고 간구하는 것들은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인가? 아니면 내가 만들어 놓은 기도 제목은 아닌가? 내가 만든 꿈, 내가 만든 소망을 그것을 금송아지로 섬기고 그것이 이루어지면 응답받았다고 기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은요, 자기 손으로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우상을 만들고 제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면하십니다. 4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다. 거기 하늘의 군대는 하늘의 별을 말하는 거예요. 하늘의 별, 깜깜한 밤하늘에 수없이 반짝이는 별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있으면서도 그 교회 안에서 별을 섬긴 거예요. 재미있죠? 지금의 모습과 꼭 같은 거 아니에요? 교회 안에 있지만 하나님을 섬기기는 보다는 하늘의 별을 섬기는 거예요. 화려함들, 성공들, 승리들, 마음대로 만들어 놓은 금송아지들을 섬기고 있다. 그 뒤에도 보면 몰렉의 신, 그리고 신 레판의 별. 43절에 몰록의 장막 신 레판의 별은 뭐 어떤 학자는 그걸 토성이라고 말해요. 토성이 가장 큰 반짝이는 별이니까 눈에 보이는 천체의 신비함을 속아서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모습을, 그게 너희들의 조상이 아니었느냐, 그렇게 스데반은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찔렸겠지요. 그리고 너희는 한 번이라도 광야 40년 동안에 너희 조상들은 내가 기뻐하는 희생과 제물을 드린 적이 한 번이라도 있느냐? 한 번도 없다. 그렇게 42절에 광야에서 제물을 희생을 드려본 적이 있느냐? 다 너희들의 욕심을 위해서 제물 드리고 제사하고 예배하지 않았느냐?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목회를 열심히 한다고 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한다고 열심히 하고 있지만, 혹 하나님이 그게 다 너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 너의 만족을 위해서 한 것은 아니냐? 영혼을 구원하여 주님의 제자 삼는다고 하지만 정말 그것이 나의 기쁨과 나의 만족을 위한 주님의 기쁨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성공한 목사라는 인정을 받기 위한 것은 아니야? 이제 그런 묵상이 되었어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당을 건축한다고 말하지만 그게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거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선교하고 구제한다고 하지만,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그게 단 한 번만이라도 정말 나를 위해서 해본 적은 있는 것이냐? 혹시 너의 만족과 기쁨을 위한 것은 아니냐? 오늘 나의 신앙은 혹시 내가 만든 것을 절하고자 만든 형상은 아닌가? 이런 묵상이 되었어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그러면서 44절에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하나님께서 하도 뭔가 눈에 보이는 것을 달라고 하시니까 눈에 보이는 장막을 하나 만들어서 모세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하면, 아유 온 세상이 나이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는데 지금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고 있는데 그들은 계속해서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 만들고 있으니까 그래 그럼 눈에 보이는 거 하나 만들어 줄게. 그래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고 돌판에다 글씨 새겨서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근데 막상 내려와 보니까 금송아지 만들고 있었잖아요. 모세가 그러니까 화가 나서 집어 던지고. 이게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너희들의 일이 아니냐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말씀 대신 예수님 눈앞에 보여주셨는데도 너희가 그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아 죽이지 않았느냐. 지금 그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조상들은 그 광야 교회를 성막을 여호수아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45절에 다윗 때까지 섬기다가 그때까지 이제 성전이 없었죠. 다윗이 은혜 때문에 성전 짓는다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너무 전쟁을 많이 했다. 너의 아들 통해서 짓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솔로몬이 성전을 막상 지었지만 48절에 손으로 지은 곳에 내가 있느냐. 이 세상이 다 나의 보좌고 나의 발등상, 내 발밑에 있는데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느냐. 내가 그곳에 있겠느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그러니 우리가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을 섬긴다. 그런 말들이 얼마나 또 우스운 이야기인가. 영이신 하나님께서 사람이 만든 건물 안에 머물러 계시겠느냐. 지금 내가 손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저는 여기에 말씀이 하나님이 내가 지었다. 50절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지으신 건데 혹시 내가 내 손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기다리지 못하고 교회를 내 손으로 만들고 성도들을 내 손으로 만들고 자녀들을 내 손으로 만들려고 그렇게 너무 성급하고 조급한 것은 없는가? 이런 게 이제 묵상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만들도록 하시도록 왜 기다리지 못하나? 그런 경우 있잖아요. 남편도 내 손으로 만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좋겠다. 진흙처럼 주무르고 그래서 우리 집 얘기 아닙니다. 그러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나님이 만들도록 하셔야 되는데 다 내가 만든다. 네가 뭘 하나 만들 수 있겠느냐. 그리고 네가 만든 곳에 내가 있겠니? 내가 만든 곳에 내가 있지? 하나님 지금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목이 곧다, 마음과 귀에 할례받지 못했다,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죠. 그러면서 성령을 거스른다. 하나님은 항상 나에게 환경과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또 하나 지나갔는데 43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겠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바벨론 밖으로 옮겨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벨론 밖으로 옮겨지는 것은 고난이죠. 포로가 돼서 끌려가는 것을 말하잖아요. 근데 이 모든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것을 섬기려고 애쓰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으로 옮기심으로 말미암아 진짜 성전이 무엇이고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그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바벨론 밖으로 옮겨져서 포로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오히려 복이다. 하나님이 옮기실 때 옮기셔라, 옮겨야 한다. 겉으로 보기엔 바벨론이지만 그 바벨론에서 다니엘이 나오고 그 바벨론에서 느헤미야가 나오고 그 바벨론에서 에스더가 나오는 거예요. 바벨론이 어디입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바벨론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로 우린 돌아가야 하는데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에 가서 섬길 것을 기대하는 것, 그것은 바벨론에 있을 때라야 깨닫게 되는 거죠. 지금 내 인생이 바벨론 같고 포로 생활 같고 버림당한 것 같고 쫓겨난 것 같지만 지금 이 바벨론에서의 삶이 더 영적이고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시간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이 옮기신 거예요. 알고 보면. 그래서 그 바벨론으로 옮겨진 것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그 마음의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계기를 삼아라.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정리를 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듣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은 무엇인가? 내 마음이 너무 할례받지 못한 것처럼 딱딱한 것은 아닌가? 성령을 거스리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53절 말씀처럼 천사, 여기 천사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앙겔루, 앙겔로스, 기쁜 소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천사가 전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천사가 아니라 기쁜 소식을 전하는 천사. 그러니까 내게 복음을 전하는 모든 상황이 다 천사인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유대인들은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모든 것들을 천사로 비유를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니까 그 하나님의 이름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천사가 나타났다, 천사가 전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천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 상황을 통해, 바벨론으로 옮겨짐을 통해, 고난을 통해, 시련을 통해 오늘 너에게 전하는 그 말씀을 잘 받고 듣는 것이 그게 복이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복음을, 말씀을, 묵상을 듣고 지키는 삶. 그래서 중요한 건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받고도 지키지 않았다. 그래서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하나라도 듣고 순종하고 적용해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것들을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긴 설교 스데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처럼 오늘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해주십니다. 듣고 잘 지킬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또 바벨론의 생활이 고난 같지만 오히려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바벨론의 삶이 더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주님밖에 없음을, 주님만을 의지함을, 주님께 예배드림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영원한 천국을 고대할 수 있는 그런 바벨론의 삶이 오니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